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우리 모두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선언입니다. 바벨론은 한때 열국을 제압하고 자신을 여왕처럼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빌론아, 내려와 티끌에 앉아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의 교만을 무너뜨리십니다. 바벨론은 자신의 힘과 지혜, 주술과 마술을 의지하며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하루아침에 무너질 운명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온 바벨론은 단순히 고대 제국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바벨론은 존재합니다. 그것은 국가나 시스템, 이념일 수도 있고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 없이 스스로 여왕이 되어 앉아있는 교만한 나의 삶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말씀을 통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세 가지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바벨론은 자신을 민족들의 여왕으로 여기며 나는 과부가 되지 않을 것이며 자식을 잃는 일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영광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리셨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바벨론의 힘이 아니라 교만이었습니다. 하나님 없는 자기 확신은 결국 파멸을 부르는 씨앗이 되었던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만에는 멸망이 따르고 거만에는 파멸이 따른다. 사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공, 권력, 지식, 안정 같은 것들을 붙잡으면서 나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바벨론의 교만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 삶을 스스로 주관할 수 있다라고 믿는 것이 곧 교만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은 반드시 무너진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자꾸만 자기중심성으로 인해 교만을 선택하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을 낮추시고 우리를 위해 순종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교만한 바벨론은 주술과 마술, 점술과 지혜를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지 못한 파멸이 순식간에 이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그 모든 것들이 바벨론을 구원하지 못함을 드러내십니다. 결국 바벨론이 신뢰하던 모든 것들은 무너지고 그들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우상이 있습니다. 돈, 권력, 명예, 인간관계, 심지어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자기 의까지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할 때 우상이 됩니다. 신학자 제임스 스미스는 내가 사랑하는 것이 곧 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즉, 우리가 무엇을 가장 사랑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정체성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그것은 결국 우상이 되어 우리를 지배합니다. 현대의 바벨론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나는 이미 우상을 붙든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눈에 보이는 힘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아도 참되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돌려야 합니다. 현대의 바벨론에서 벗어나 유일한 구원자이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본문은 마지막에 바벨론의 조언자들과 동맹자들이 모두 도망칠 것을 언급합니다. 그들이 의지했던 모든 관계와 힘이 사라지는 순간 남는 것은 무너진 자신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이 심판 선언 속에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선포합니다. 사 절입니다. 우리의 속량자는 그 이름이 만군의 주님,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바벨론의 모든 우상은 사라져도 하나님은 여전히 구원자로 계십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붙들었던 힘과 안전망이 무너질 때 결국 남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이루셨습니다. 십자가는 세상의 눈에는 패배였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은 가장 분명하게 구원을 드러내셨습니다. 숨어 계셨던 것 같았던 하나님은 부활을 통해 확실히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님을 구원자로 신뢰하며 현대의 바벨론에 의지하지 말고 구원자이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바벨론의 몰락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소망을 줍니다. 바벨론은 교만으로 무너졌고 우상은 끝내 아무 힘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구원자로 계셨습니다. 현대의 바벨론은 국가와 체제 이념일 수도 있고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 없이 스스로 여왕이 되어 살아가는 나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교만은 무너지고 우상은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안에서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 구원은 단지 우리의 개인적 안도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세상의 바벨론은 무너져도 십자가 부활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의 사랑을 하나님께 드리고 겸손히 주님 앞에 서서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